완전 후루꾸.
야, 이 사람들 이거 시공한 거 보니까 이게
실리콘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는.
철거하고 있는데 물이 새고 있습니다.
진짜 대충
네, 지금 물이 홍수가 나가지고 철거하고 있는데 물이 새고 있습니다. 처음에 물이 분수처럼 나왔는데 네, 지금 물이 홍수가 나가지고 기존에 되어 있던 장 맞죠 아버지?
진짜 대충
철거하면서
안에 보니까 물이 쫙 흘러다녀.
오늘 재밌게 일하실 거죠?
그러면
이쁜 며느리한테 영상 편지 한번.
파이팅! 우리 사랑하는 우리 며느리 파이팅!
이쁜 엄마한테도 이쁜 엄마한테도.
여보 사랑해.
보시면은 기존의 집주인분께서 비가 많이 새가지고 실리콘 코킹을 한번 하셨나봐요. 아, 이 지금 엄청 두껍게 돼 있지.
엄청 두껍게 했는데 여기 보시면 엄청 두껍거든요.
네.
지금 두꺼운데 보시면 지금 scraper를 끌어보니까 다 일어납니다.
네. 이거를 싹 걷어낸 다음에
여기에다 옹벽에다가 실리콘을 쳐야 되는데 이렇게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끌어 볼게요.
이거를 긁어내지 않고 이 위에다가 바로 시공해버리면 이거 진짜 실리콘 1년도 안 돼서 바로 다 일어납니다. 맞지 형아?
그렇지.
네, 이거 싹 다 걷어내고 이 옹벽 위에다 해야 됩니다.
이렇게 다 끌면 이렇게 다 일어나, 다 조졌다.
와, 그냥 다 일어나.
와, 이거야 이거.
이래야 되면 그냥
이렇게 되면 조졌다 이거. 와, 후루꾸도 완전 후루꾸.
야, 이 사람들 이거 시공한 거 보니까 이게.
실리콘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양산 신도시에 위치한 양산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예림 걸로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도 다 똑같이 로이 유리에 다 들어가 있고, 이걸 베란다, 앞베란다고요. 천장에도 다 들어가 있고, 실리콘까지 마감을 다 했습니다.
예, 두 틀입니다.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뒤틀이에요. 요거는 이제 앞방에서 거실하는 공틀이에요. 방 이중창이고 억수로 부드럽습니다. 유리도 억수로 부드러워요. 육은 좋습니다. 여기 이중창이고, 공틀로 의뢰를 했어요. 공틀로. 기존 또 공틀로 돼가시는데 똑같이 공틀로 했습니다. 그리고 몰딩 마감을 깨끗하게 끝내놨고요. 안방도 마찬가지고 다 몰딩, 여기도 몰딩 마감. 타일도 손 하나 안 깨, 타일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손 안 대고 깨끗하게 마감. 목수나 뭐 타일이나 두분 손 안 가게 우리가 목수일하고 타일까지 이제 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 이거 베란다고요. 베란다.
작은 베란다가 두 개예요. 또 여기도 있고 손잡이 높이도 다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높이를 손잡이도 다 맞춰놨어요. 이 방충망도 촘촘 방충망이에요. 오늘 하루 만에 철거하고 시공까지 끝낸다고 좀 되네요.
되죠? 좀 힘드네, 맞죠?
이 많은 양을 오늘 하루 만에 철거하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좀 힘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틀로 했고, 여기도 몰딩 마감까지 다 끝내놨어요. 몰딩 마감까지. 그리고 여기 작은 방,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잡이도 낮춰가지고 다 해놨습니다. 촘촘 방충망 들어갔고. 오늘 많은 양을 하다 보니까 <laughs> 지쳤어요.
좀 피곤하다, 맞죠, 오늘?
그래서 제가 오늘 또 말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항상 말을 잘해야 되는데, 그래서 마무리를 깨끗하게 지었습니다.
되네, 오늘.
성원창호 유튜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좋은 저녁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